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면 3차는 이렇게 있을 거고 뭐 이렇게 있다고 생각했을 때 교점들 찾아봐야 되거든. 그러면 얘랑 얘가 같다고 놨을 때 4x를 넘겨서 x로 묶어버리면 x로 묶었을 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있고 얘는 x로 묶으면 마이너스 4가 될 거야. 그래서 x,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x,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2랑 0이랑 3이 되겠네. 자, 봤더니 마이너스 2에서 0까지는 3차가 더 크니까 3차에서 얘를 뺀 거. 3차 전개해볼까? 아까 정리한 게 누구였지? 이거구나, 우리가. 이거 정리하면 우리가 원하는 3차잖아. 3차에서 1차를 뺀 게 얘네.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0까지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6x를 적분하면 되고, 그 다음에는 여기선 직선이 더 위에 있으니까 직선에서 3차를 빼야 돼. 그러면 이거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겠지. 반대편으로 넘어가니까 이거 부호가 바뀌어야 된단 말이야. 부호가 바뀔 건데 그냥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고 0에서 3까지 그대로 적분해도 상관없지 않겠어? 이렇게 하는 게 계산하기 좀 더 편할 것 같네. 그럼 우리는 적분해버리게 되면 4분의 1 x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위에 거 먼저 할게. 마이너스 2, 0. 얘를 계산하게 되면 0 넣으면 0, 마이너스 2 넣은 걸 빼야 되니까 16이니까 4, 마이너스 4, 플러스 3분의 8이면 마이너스 3분의 8, 마이너스 10이면 플러스 12. 이거랑 그 다음에 여기 됐나? 이거는 마이너스 대신 플러스로 바꾸고 윗끝 아래끝 바꾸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그럼 0 넣으면 0이고 3 넣은 걸 빼야 되니까 3 넣게 되면 마이너스 4분의 81, 3 넣게 되면 마이너스 9니까 플러스 9, 3 넣으면 마이너스 27이니까 플러스 27. 이거 계산해야겠네. 이거 두 개 계산하면 8, 이거 계산하면 얼마지? 17, 17, 이거 계산하면 44. 너무 더러운데? 44, 44, 44. 안 해. 아우, 계산하기 싫어. 보자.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정리할게요. 8에다가 35, 44, 4분의 81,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8. 이걸 먼저 정리할까? 이거 먼저 계산해 버릴게. 그럼 12분의 243 플러스 32를 빼야 되네. 이 자체 뺄 거고 12에 44.
528 맞나? 528 계산하게 되면 이게 75, 275, 3, 5, 253, 12분의 253. 약분 안 되지? 약분 안 되면 265 이렇게 되겠네요.